반갑습니다. 창녕 좋은 부동산 공인중개사 땅선생입니다. 오늘도 멋진 하루 보내십시오. 구독하기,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크고 아름다운 저수지가 보이는 토지를 소개하겠습니다. 소재지는 경남 창녕군 영산면 구계리 하왕산 줄기자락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농막 설치하고서 주말농장용 텃밭 하면은 아주 좋습니다. 바로 저수지하고 접해 있는 땅입니다. 고속도로 창녕 영산 아이씨에서 십 분 거리라 접근성도 괜찮습니다. 지목은 답이고 면적은 삼백육십이 평입니다. 토지 용도는 농림지역의 농업보호구역입니다. 만약 건축을 할 경우에는 창녕군청이나 건축사 사무소에 확인이 필요하겠습니다. 저수지하고 바로 붙어있는 땅입니다. 지상물은 관리사, 창고가 두 동 있습니다. 전기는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평상시에 즐겨 먹는 각종 채소 심어놓고 텃밭 가꾸면서 힐링하기 아주 좋습니다. 매매 금액은 평당 삼십이만 원입니다. 총 금액은 일억 천오백팔십만 원입니다. 진입로를 보겠습니다. 토지까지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승용차나 일 톤 포타, 화물차 정도는 진입이 가능합니다. 정확한 토지 경계는 측량이 필요하겠습니다. 저수지가 있는 쪽이 남향입니다. 앞이 트여서 종일 햇살도 잘 들어옵니다. 공기 맑고 조용한 청정지역입니다. 하왕산은 창녕군의 자랑입니다. 하왕산 줄기자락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자연을 벗삼아 힐링하기 아주 좋습니다. 마을하고 적당히 떨어져 있어 주민분들 텃세나 간섭 걱정도 없습니다. 여기 보시면 깊지 않은 작은 인공연못도 두 곳이 있습니다. 지금은 토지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 토지 안쪽에 보면 맑은 물이 졸졸 흐르는 작은 구가 이렇게 있습니다.
토지 면적은 삼백육십이 평입니다. 정확한 토지 경계는 측량이 필요하겠습니다. 제가 현장에 와서 지적도 하고 비교를 해보니 실제 사용하는 토지가 조금 더 넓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토지 일부는 저수지 물속에 잠겨 있는 것 같습니다. 로스가 조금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토지 위에서 바로 낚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웃집 땅에 묘가 한 개 있습니다. 참고해 주십시오. 여기 한번 보십시오. 땅 주인이 저수지가에 낚시할 수 있게끔 뗏목을 만들어 두었습니다. 뗏목 위에서 낚시하기 좋습니다. 지목은 답이고 토지 면적은 천백구십칠 제곱미터 삼백육십이 평입니다. 텃밭 한쪽에 관리사 창고가 두 동 있습니다. 농기구 등을 보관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조립식 판넬로 만들었습니다. 또 안쪽에는 비닐하우스 형태로 창고를 만들었습니다. 하우스 안에는 평상 등을 두고서 쉼터 공간으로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대충 다 둘러보았습니다. 오늘 보신 창녕땅 위치가 너무 좋죠? 저수지하고 바로 붙어있는 땅은 아주 귀한 물건입니다. 매매 금액은 평당 삼십이만 원, 총금액 일억 천오백팔십만 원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좋은 부동산 공인중개사 땅선생입니다. 감사합니다.